안녕하세요. 주향가족 여러분, 오늘도 말씀의 은혜 가운데 복되고 행복한 하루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바랍니다. 오늘은 지혜가 주는 선물이라는 제목으로 잠언 8장 12절에서 21절 말씀을 묵상하고자 합니다. 당신에게 있어서 세상에서 제일 요긴한 것이 무엇이라고 묻는다면 어떻게 답하시겠습니까? 어떤 사람은 권력이라 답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돈이라고 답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잠언은 우리에게 말하기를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고 합니다. 어제 말씀 마지막 절이 11절에 지혜가 은, 금, 진주보다 낫다는 말을 합니다. 재물보다 더 좋은 것, 중요한 것이라는 말입니다. 지금 내가 간절히 원하고 찾는 것이 무엇이든지 간에 그 무엇보다 더 중요하고 요긴한 것이 바로 지혜라는 뜻이지요. 그런데 12절에 나 지혜는 명철로 주소를 삼으며 지식과 근신을 찾아 얻나니 라고 말을 합니다. 명철은 분별력을 뜻하므로 지혜의 주소는 정확한 지식에 근거하고 있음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지혜란 엉터리 지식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정보의 대국이라 자처하는 대한민국이지만 인터넷 속에 엉터리 지식이 범람하고 있습니다. 정확한 지식만 담고 있을 줄 알았던 인터넷에 엄청난 많은 거짓 진리를 고스란히 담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와 달리 지혜는 명철을 주소지로 삼고 세심한 분별력으로 지식을 수집하고 있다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참과 거짓을 나누는 분별력이 필요하고 참으로 판명된 지식을 정확하게 분류하고 뒤엉키고 혼란하지 않도록 꼬리표를 달고 지식창고에 차곡차곡 쌓아두어야 합니다. 거기에 지식의 꼬리표를 단다는 것을 반복해서 잊어버리지 않도록 하고 정확하게 기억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명철이라는 주소를 잊어버리지 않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또 14절에 내게는 계략과 참지식이 있으며 나는 명철이라 내게 능력이 있으므로 라고 말을 합니다. 참지식과 명철이 곧 지혜입니다. 이것이 곧 능력입니다. 그래서 각 분야에 가장 많고 알고 정확하게 아는 사람이 가장 중요하게 대우받는 것입니다. 또 13절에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악을 미워하는 것이라 나는 교만과 거만과 악한 행실과 패역한 입을 미워하니라고 말씀합니다. 성경이 말하는 지혜는 그 주소지를 큰 반석 위에 둡니다. 마치 큰 건물의 기초를 든든히 세우듯이 제대로 된 지혜는 견고한 바위 위에 집을 짓습니다. 이러한 견고한 바위가 곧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라 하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무서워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존재를 무서워한다는 것이 아니라 악을 미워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악과 관련되어 하나님이 그에게로 지혜를 주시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악을 미워해야 합니다. 악은 나의 가치관을 망가뜨리기에 결국에는 내가 진리를 습득하지 못하게 하고 거짓 정보로 지적 교만을 이루게 되고 결국에는 실패하고 파멸하게 만들어버립니다. 모든 악 중에 가장 악한 것은 교만인 것인데 이것은 스스로 잘못되어도 그 잘못을 인정하지 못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수많은 변명을 늘어놓지만 결국 진짜 이유는 교만하기 때문이며 탐욕을 이기지 못하기 때문이라는 걸 깨달아야 합니다. 선과 악을 구별해내는 것만 해도 그는 대단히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이 이것을 제대로 구별하지 못합니다. 잠언에는 누가 의인이며 누가 악인가에 대해 분별로 가득합니다. 선과 악을 구별해내는 능력이 곧 지혜입니다. 생각이 커져서 선과 악을 구별하기가 어려운 것이 아니라 사실은 내 속에 탐욕이 들어가기 시작하면서 오만해지기 시작하면서 선악의 구별이 모호해진 것입니다. 그러므로 참된 지혜는 겸손에서부터 탐욕을 버리고 나누어 주는 것으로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15절에 나로 말미암아 왕들이 지례하며 방백들이 공의를 베풀 세우며 나로 말미암아 재상과 존귀한 자 곧 세상의 모든 의로운 재판관들이 다스리라고 말을 합니다. 지혜는 곳곳에서 그 진가를 발휘하여 세상에 유익을 주며 사회를 바르게 밝게 만드는 데 요긴하게 사용됩니다. 세상에는 인재가 없다고 하는데 그 말은 지혜로운 사람이 없다라는 뜻입니다. 사람은 많습니다. 그러나 지혜로운 사람은 드뭅니다. 바로 내가 지혜로운 자가 되어야 하겠다라는 결단이 필요합니다. 또 17절에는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누구에게 이 지혜가 임하는 것일까요? 지혜를 사랑하며 지혜를 간절히 찾는 자가 지혜를 얻습니다. 여기에 보면 지혜가 마치 인격체라도 되는 양 기록되어 있습니다. 지혜는 곧 하나님이고 지혜는 곧 예수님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자가 하나님으로부터 지혜를 얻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1장 5절에 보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고 말씀합니다. 후히 주시는 하나님은 지혜로 세상을 만드셨고 지혜로 세상을 다스리십니다. 지혜 주시기를 구하기를 바랍니다. 부귀가 내게 있고 장구한 재물과 공의도 그러하니라. 내 열매는 금이나 정금보다 나으며 내 소득은 순은보다 나으니라. 나는 의로운 길로 행하며 공의로운 길 가운데로 다니나니 이는 나를 사랑하는 자로 재물을 얻어서 그 곳간에 채우게 하려 함이니라.
지혜는 세속적인 부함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느냐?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직접적인 연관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재물을 얻기에 혈안이 되어 있는데 정작 지혜 안에 재물이 있습니다. 잠언이 말하는 재물은 장구한 재물입니다. 한순간의 횡재가 결코 아닙니다. 대를 물려가면서 누리는 부를 말합니다. 말 한마디가 천냥빚을 갚는다는 지혜를 체험하시길 바랍니다. 참 지혜는 의로운 길로만 다니며 공평한 길로만 다닙니다. 그리고 그 결과로 부귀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들 모두 장구한 재물을 얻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바랍니다.